걸뽀 누나 누구랑 팀하고 싶어? 온열이 vs 박사장?
나 열이랑.
<laughs>
<laughs>
예나 누구랑 팀하고 싶니? 온열이 vs 박사장?
난 준수랑.
<laughs> 1대1 나왔고 여러분들.
사장 헤이.
오늘 듀오 킬내기 한번 할라 했는데 어때요 여러분들?
여보세요?
예나님 오늘 뭐 하세요?
네. 아무것도 안 해요.
오늘 그러면 듀오 킬내기 하실래요? 걸뽀 누나 누구랑 팀하고 싶어? 온열이 vs 박사장?
나 열이랑.
<laughs>
Oh yeah.
<laughs>
예나 누구랑 팀하고 싶니? 온열이 vs 박사장?
난 준수랑.
<laughs> 1대1 나왔고 여러분들. 자, 공정하게 핀볼 타도록 하겠습니다. 예나 온열이 팀이고요. 걸뽀 박사장 팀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잠깐만 걸뽀 누나.
걸뻔내 표정.
걸뽀 누나.
걸뻔내 표정.
아, 나를 못 믿는 거야 진짜? 진짜?
아, 너를 못 믿는 게 아니라 너네 방분들도 밖에 나를 응원하는데 내가 너랑 같은 팀 되니까.
아니 왜?
박보로 가, 박보로.
그냥 이겼어 게임이. 허예나 개벌레. 인정?
너도 개 못하잖아.
<laughs> 정신 나갔구나.
술 좀 먹었다 어쩔래?
너 뜰래 사이드?
귀엽다, 귀여워.
아니 술 뜰래? 술 뜰래?
죄송합니다. 에란겔 맞춰보고 사녹 맞춰보고 데스턴 맞춰보고 딱 가는 걸로 어때?
맞추는 거 되게 좋아하네.
아 <laughs> 미친 10이면 또라이급이네.
<laughs> 뭘?
자, 준비됐나요?
자, 하나, 둘, 셋.
내려가 주실 수 있나요?
되게 띠꺼우시네, 저분.
미친 건가?
미쳤겠냐?
조용히 해! 내가 이거 미션 하면서 난 깨달았어. 난 질 수가 없어. 내가 캐리해줄게.
나 원래 사장이랑 팀하고 싶었어.
거짓말하지 마 누나.
<laughs>
<laughs> 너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나 살릴 수 있어 누나.
아니야, 살릴 수 있는 거 맞아?
노란 핑. 아, 못 살려 못 살려.
아, 안 돼. 아, 안 되는데? 사장아. 아, 젠장.
올다이, 상대 올다이.
다시 잘하면 되지.
진짜 되지.
원래 첫판 조랄하면 오히려 많이 이겨.
누나 마인드 좋구나.
또 얘네한테 막 져주는 거 아니지?
저 티어 랜드라 생각해. 아 누나!
<laughs> 아, 이거 나 담기는 거야, 지금?
지는 꼴 보고 싶어? 나 진짜 지기 싫어. 쟤 조리돌림 오지게 한단 말이야.
이게. 날 눕지 말아줘.
하나 더 있어.
나이스.
누나 이거 연막을 빨리 정리하자.
방어구 3개 먹고 싶은데. 나이스.
아, 맞.
방도 있어, 여기. 문디.
문제 없어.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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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나이스. 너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조리 돌리는 것 같은데 아니지 누나?
<laughs>
아, 야, 이 새끼 핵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도 갑자기 수류탄이 오더니.
뭐야.
어디?
아, 젠장 얘만 잡았으면.
까비.
핵 맞는 거지?
아 누나 지금 나를 너무 의심한다니까?
아, 의심할 만하잖아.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의심이 많아지네.
나이가 먹어서 그런 게 아니라 너 지금 예나 밸런스야 지금.
밖에 예나예요? 저? 내 예나 맡을게 누나. 나오면 지기 뺄게.
나랑 눕한데 갈래?
어디 눕힌 거야?
네, 바로 마당에 가운데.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티키타카 되잖아 누나.
이번에 둘인데?
기절이야. 끝났어 끝났어.
와우, 나이스.
올다이 그렇지 누나! 어?
보고 두 명이다. 에모 하나, 파이프 하나.
가자.
나이스. 무적에도 있어.
내려와.
와, 나이스.
이게 나야.
잘한다. 어? <laughs> 이렇게만 해줘.
이게 나야 누나. 하나 계절. 이거 저거 하자 누나.
나이스.
끝났어.
와우. 응.
기절이야 누나.
2층에 하나 더 있다.
2층에 밀자.
나이스.
티키타카가 누나.
좋다. 뭔가 느낌이 좋아.
끝났어. 그래 아래 라스트.
나이스.
끝났어. 어. What?
아, 젠장 이게 왜 이렇게 되냐. 우리가 훨씬 잘할 것 같았는데.
아니야 누나 아직 안 끝났어. 포기하지 마봐.
꺾이진 않았어. 근데 이번 판에 치킨 먹으면 돼. 둘이서 30점 먹어보자. 30점.
아 괜찮아.
50점 차이 나긴 한데. 아, 얘나 밸런스 안 되겠다. 한 칸 내려가야겠다.
아직까지 괜찮아.
혹시 지면 뭐 예나랑 바꿔서 한 판 더 하던지.
누나 그게 할 말이야?
<laughs>
그게 할 말이냐고 누나!
아, 내가 너무 못한다. 근데 오늘 왜 이렇게 해줄 걸 못해주지? 진짜 울고 싶다. 울고 싶어. 내 사장아, 우리 지고 있지만 나만의 문제는 아니야.
<laughs> 뭐라고 누나? 뭐라고 누나?
같이 못했어, 우리 같이.
나이스 올다이래 누나. 누나! 아직 안 끝났다니까.
알았어. 다시 힘내보자.
끝나 남아봐 일단.
<laughs> 나도 삥.
봐봐.
한 대. 아, 내가 누웠다. 아, 쏘리. 사장 미안해.
하나 기절이야 괜찮아.
나이스 하나 기절이다. 나 투다.
끝났어 끝났어.
아, 나이스.
올다이 올다이!
나이스 올다이.
그렇지!
나 이제 다 안 죽을게 이제. 뭔가 저기 못 올라가고 우리가 딱 치킨 한 번 먹으면 돼. 이번 판에 역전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나이스.
나이스 누나.
어.
일단 1번 가자 누나. 들어가면서 하자.
아. 내 보트는 없고.
피트 있다. 박혀져 있다.
그치?
누나 뒤에 차 내려온다. 이거 먹고 가자.
아, 미친놈들아.
기절이 하나.
어. 뺏길까 봐 치킨?
차 앞에 개피야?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타임, 타임, 타임.
하나 기절이야? 어.
나이스. 우리가 다리 건너 세우겠다.
진정 좀 해봐 누나. 핑.
응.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누나 내 쪽에 사람 좆됐어.
헉, 오른쪽 차 소리.
누나 내 쪽에 사람? 이거 내 어그로야?
내가 찍어줄게.
끝났어 끝났어.
이거 먹으면 진짜 따라간다. 나이스.
쏠 수밖에 없었어. What?
왼쪽도 있다.
위에 하나 끝났고 하나 더 있어 위에.
나이스.
하나 기절이야. 저 라스트야 누나.
나이스!
나이스!
와, 우리
단 16kill 차이! 오다이 진짜 받아왔어 누나!
Help me.
12시 잡은 거고.
내 앞에 두 개.
기다려봐 누나.
잡았다.
나이스.
7kill 차이?
어어?
<laughs> 아, 뛸 때 쏠게.
좋다 싸 누나. 뛸 때 싸.
뛸 때 쏠게.
기다려.
뛴다.
나이스. 쟤네가 먼저 와야 돼서 내 쪽각이다 누나. 이거.
어.
아, 나 폭 누웠다. 아. 삥 삥. 안 맞아.
안 맞았어.
어디 이거 해.
나 안 보여.
뒤에 뒤에 뒤에. 누나 내 쪽으로 기어야 돼.
나이스!
나이스. 자살했어.
선물 탔어, 나이스!
자살했어.
사장아, 나이스!
자살했어. 킹포 가포 항포.
사장아! 사장아, 나 사장아 50점을 따라잡았어.
단 2점 차이.
하나 보인다. 오른쪽 따개비 이거 잡을게. 돌에 있는 거. 이거 흰애 하나?
끝났어.
나이스.
이걸 쏜다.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응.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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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좀 많이 때려놨다. 뼈바에 둘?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나이스.
지렸다, 우리. 말 안 됐다.
어, 준수 지린다.
얘네 왜 안 죽냐?
여기까지만 했어요. 나이스. 응. 안 보임.
누나 왼쪽 이거 하나거든? 왼쪽이 하자.
응? 나 피 먹고 가야 되는데? 잠깐만.
하나 눕혔어.
어. 나 한병 하나 더 있어. 나이스. 잘했다.
나이스. 아니 어차피 둘 다 한 판이야. 8, 77, 70.
맞아. 17kill 치킨 먹으면 돼. 17kill 치킨.
2번 끝났다.
끝.
아,
삥이다. 나도 삥.
혹시 왔다. 기다려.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어. 어. 개피였나봐. 너가 좀 때렸니? 약 많아? 그 바퀴. 오, 쉣. 나이스. 아, 뭐야. 벌써 셋이야?
셋이야.
시간 개잘 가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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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자, 준수야 가볍게 생각하자. 11kill 치킨 티뉴랑 극이요.
너무 이기고 싶어.
끝났고 한팀. 아래에 있어 누나.
나이스. 확인.
아래 이것도 하자. 이것도 해야 돼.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지렸다.
좋아 좋아. 기절kill부터 먹는 디테일 지렸어.
8kill.
8kill.
판단 지렸다.
그거 기절이야. 연막한 기절이야.
응? 응.
내 쪽에 사운드, 내 쪽에 사운드 누나.
아, 그쪽으로 갈게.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깜짝 조심해.
13명 중에 6kill?
하나 기절.
이거 하자 누나.
응? 끝났다.
끝났지. 내 앞에 둘, 내 앞에 둘, 내 앞에 둘.
앞에 능선에? 어. 나이스. 서클 너무 좋은데? 지붕만, 태워서 지붕만 좀 조심해. 나이스.
오른쪽 짤 끝난 거야. 2번 다 나와야 돼. 하나 계절이야. 바위에 둘.
핀에서?
하나 계절이야. 자동차.
응?
경찰 잡아.
어.
나이스! 아, 이걸 이겨! 이걸 이겨! 이거를!
박사장 얄미우니까 그냥 걸뽀 언니 먹튀 할게요.
<laughs> 아니 왜요?
수고요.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고생하시고 멘탈 많이 나가셨으니까 알아서 팬분들하고 티키타카 해주세요.
멘탈 별로 안 나갔고요.
여러분들 박파우는 갑니다. 안녕!
박준수 허예나 팀으로 펀딩 해주실 천사 있나요? 저도 같이 져야지.
패자는 우울합니다. 허예나방 가서 위로 좀 부탁드릴게요. 특히 온열이 씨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50개 차이에서 똥 달고 하느라. <laughs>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